예, 비 맞고 있는 연화바위솔 구경합니다. 비가 엄청 내리고 있네요. 잘라내어도 잘라내어도 쑥쑥 자라는 연화바위솔입니다. 아래로 네, 엄청나게 번식하고 있는 연화바위솔입니다. 장마비를 그대로 맞고 있는 연화바위솔입니다. 화분에 하나 떨어진 것인데 이렇게 많이 화분 속에서 번식하고 있었네요. 비 오는 날에 주말 농장입니다. 연화바위솔입니다. 연화바위솔입니다. 또 연화바위솔입니다. 물구멍이 없는 항아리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물구멍이 없는 곳에서도 이렇게 자랍니다. 연화바위솔 몇 개 넣어둔 것이 화분 속에서 예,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화분 속에서도 이렇게 연화바위솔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예, 비 맞고 예, 항아리에 심어져 있는 연화바위솔, 그리고 여기 예, 호박 주전자에 예, 줄을 내리고 있는 연화바위솔입니다. 지게 위에 있는 연화바위솔입니다. 예. 여기도 예, 연화바위솔입니다. 노지에 예, 심어져 있는 연화바위솔인데 물길이 만들어졌네요. 아직까지는 견디고 있습니다. 예. 여기도 노지에 이렇게 심어져서 예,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물결, 물길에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 예, 용을 아래 항아리에서 자라고 있는 연화바위솔입니다. 이렇게 줄을 타고 네, 줄을 뻗으면서 연화바위솔 노지에 심어져 있는 바위솔입니다. 빗소리가 엄청 많이 들리네요. 여기도 연화바위솔, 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연화바위솔입니다. 엄청 많이, 예, 번진 연화바위솔입니다. 어, 엄청 번진 연화바위솔입니다. 예. 연화바위솔이 물을 머금고 아주 예쁜 자태를, 예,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기 기와장에서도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 위에도 자라고 있습니다. 빗소리 들으며 연화바위솔 구경합니다. 여기 연화바위솔, 예, 구경합니다. 예. 위에는, 어, 좀 삽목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예, 시간이 없어서 못 해주고 있습니다. 예, 화분에서 자라고 있는, 예, 연화바위솔입니다. 예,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화분 옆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지에서 화분에서 이렇게 자라는 연화바위솔, 예, 장마를 얼마나 견뎌줄지, 예, 걱정입니다. 음, 어, 비가림 시설 다 할 수도 없고 또 안으로 다 들일 수도 없어서 그냥, 예, 지켜보고 있습니다. 어, 장마를 잘 견뎌주기를, 예, 바래 봅니다. 비 오는 날 연화바위솔 구경이었습니다.